예, 안녕하세요. 실력 반등, 주식 반등, 인생 반등의 반등개미입니다. 어제 미국장은 그 관망세가 좀 이어가는 모습으로 보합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큰 상승의 의미는 없고요. 미국 국채도 좀 안정이 된 상태고, 전 1.8%까지 올라갈 거라고 지금도 보고 있긴 한데, 일단은 쉬어가는 모습으로 보이네요. 그리고 어제 섹터나 종목은 특별한 그런 이슈는 없었고, 연준 회의록이 이제 공개가 됐죠. 그래서 다음 달 내지 12월 달에 테이퍼링이 시작할 수도 있다는 말, 좀 말이 다르긴 한데, 그게 아니면 내년 상반기 정도. 근데 이제 구체적인 이제 말들이 이제 11월, 12월 이렇게 나왔다는 게 중요합니다. 그렇게, 그리고 지금 미국 디폴트 기사 쏙 들어갔습니다. 이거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, 준비하고 계셔야 됩니다. 지금도 모든 종목 너무 장기적으로 이미 수익이 나고 있는데 더 큰 수익을 위해서 너무 몰빵한 상태에서 11월을 맞이하시면 잘못하면 큰일 나는 수가 있으니 그냥 욕심 부리지 말고 조금씩 정리해 나가시는 모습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소비자 물가가 상승을 계속하고 있다는 거, 인플레 압박 계속 있다는 거, 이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이제 보합권을 보였다는 게 이제 기사 주 내용들인데 조심하셔야죠. 이렇게 기사 내고 내일 또다시 악재들 쏟아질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어제도 말씀, 어제였나요? 그제였나요? 말씀드린 게 삼성전자를 예로 들었죠. 실적 발표가 나면 주가가 큰 폭으로 떨어질 수 있다. 그래서 실적 발표 좋든 나쁘든 상관없습니다. 나쁘면 나쁜 대로, 좋으면 좋은 대로 어떤 타켓이 될 수 있는 공매도나 차익 실현에 타켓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삼성전자도 그 뒤로 계속 이제 하락을 하고 있는데 말이 나오죠. 3분기 어닝 시즌 시작. 이게 어제 보시면 어디였나요? JP 모건. 이게 분익 수익이 좋았어요. 분익 수익 예상보다 훨씬 좋았는데 주가는 하락했습니다. 2% 넘게 좀 하락을 했고, 사실 델타 항공도 오랜만에 첫 분기 매출이나 이런 것도 이제 기록을 상회하는 예상보다 훨씬 좋았던, 이 흑자였나요? 아마 그랬을 겁니다. 했는데 주가가 5%나 하락했습니다. 이 이유는 크게 보면 이제 흑자가 났어도 지금 원유값, 기름값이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운송 관련된 업종들은 좀 어려움이 있을 거라는 이제 그런 말들 때문에 이제 하락을 했는데, 사실 공항, 항공, 항공 쪽은 이제 위드 코로나 관련해서 더 이상 나빠질 건 없습니다. 기름값이 80달러를 이제 넘어서 100달러를 향해 가면 정말 큰 악재인데, 이거는 좀 모르는 거죠. 조금 위험한 수준까지 갈 수 있긴 한데 이게 다시 80불에서 한 60불까지 떨어진다면, 항공사들 그렇게 앞으로의 기대 예상 나쁠 것 같지 않습니다. 오히려 지금 항공 쪽이 떨어진다면 조금 저가 매수 생각해 보시는 것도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미 연준 회의록서, 11월 테이퍼링 시작, 시사죠. 시작이 아닙니다. 시사. 이렇게 나왔고, 좀 늦으면 상반기 중으로 하겠다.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들 때문에, 이것 때문에 하락할 거다라고 이제 보진 않습니다. 이미 다 예고된 악재들이기 때문에 조금씩 내려갈 뿐이지, 이것 때문에 갑자기 급락이 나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당연히. 대신 이제 시작하면 분명히 한번 급락이 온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위드 코로나 관련해서는 몇 번 말씀드렸어요. 저 이 채널 만들고 나서 초창기에 위드 코로나, 한 달 전, 거의 한 달 전에 말씀을 드렸고 준비해야 된다는 말씀, 여러 분야에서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건데, 미국도 백신 접종 완료, 외국인 입국 전면 허용. 지금도 미국 갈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사업상, 비즈니스상은 당연히 갈 수 있었고, 여행으로도 갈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이제 입국 전면 허용, 백신 접종자에 한해서 된다는 거, 알아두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위드 코로나에 바빠진 항공 여행업계. 아직 이게 전부 다 뭐라 그럴까요? 주가에 완전히 반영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지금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계속 하고 있는데, 예를 들어서 저가 항공사들은 악재가 다 반영이 되고 이제 슬슬 이제 올라가려다가 다시 유중에 이런 것 때문에 대형 유중이죠. 제가 어젠가 에어부산 좀 떨어진 것 같았는데, 제가 에어부산보다는 다른 종목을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 위드 코로나 제 영상을 찾아보시면 어떤 종목을 말씀드리는 건지 아실 텐데 나쁘지 않습니다. 너무 약간 에어부산 이런 쪽보다는 그래도 저가 항공사들 중에서는 LCC 중에 약간 살아남는 1, 2등 업체 정도는 주가 앞으로도 괜찮을 것 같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문 대통령이랑 기시다 총리 첫 전화회담이 있는데 한일 관계 붙을까? <laughs> 글쎄요. 저는 한일 관계가 계속 좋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아무래도 정권이 바뀌지 않는 이상 계속 좋을 것 같지는 않아서 이런 쪽으로 한일 관계 정상화 관련된 내용은 관련주들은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. 그렇다고 해서 약간 이상하게 반일주로 엮인 종목들이 있는데 그런 종목들이 오늘 잠깐 움직일 수는 있는데 그다지 예전 같은 파급력이 있진 않을 것 같기 때문에 그런 종목은 들어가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제 오늘 뉴스 중에 이제 제주공항 관련된 이제 국민의힘 토론회에서 이야기가 나왔던 것 같은데, 이거는 제가 나중에 따로 빼서 한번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당장 움직인다 이런 게 아니라, 만약에 국민의힘 쪽에서 정책을 좀 정리를 해서 내놓는다면, 예를 들어서 한종기, 디지털 옵틱은 관련주인데 이거는 아닙니다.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관리 종목이죠. 저는 관리 종목이나 이렇게 딱 빨간 딱지, 노란 딱지 막 붙은 종목들 절대 하지 않습니다. 주식 안전하게 하십시오. 그 다음에 부국철강, SAT, 윈하이텍 이런 게 이제 관련주인데 잘들이 썩 나쁜 것 같진 않습니다. 덕신하우징까지 제주공항 관련주들은 제가 따로 분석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오늘 아침 장전 뉴스에 다루기에는 좀 그래도 한 10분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서 다음으로 미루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. 오늘은 따로 말씀드리는 종목은 없을 것 같아요. 오늘 그냥 당연히 오늘 또 많은 종목들이 급등량을 반복하겠지만 모멘텀상 크게 움직일 그런 건 제 눈엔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오늘 그냥 관망하시고 그냥 장기로 들고 가시는 것들은 조금 차익 실현하시는 것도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저는 반등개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